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. 와, 오늘은 십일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마지막 날입니다. 어, 지금 날씨도 엄청 추운데요. 지금 씀바귀 속에 무당벌레가 지금 곰실곰실 들어갔다 나갔다 합니다. 여기 지금 보이시죠? 얼마나 추울까? 저도 추운데 얼른 집에 들어가야 될 텐데 얘도 자기 집을 찾아서. 아, 예, 지금 보이는 요것은 씀바귀입니다. 씀바귀 여러분. 씀바귀는 말 그대로 쓰죠. 그러나 몸에 엄청 좋은 효능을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어, 김치로도 많이 담아 먹는 그런 씀바귀입니다. 씀바귀에도 종류가 많습니다. 요런 일반 씀바귀도 있고 또 벌 씀바귀도 있고 어, 효능은 똑같으니까 제가 일단 씀바귀의 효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씀바귀에는 이눌린, 엽산, 토코페롤, 사포닌, 아르기닌, 이놀린, 항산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아, 이 씀바귀는 한약명은 고채라고 합니다. 예. 어, 효능을 보면은요, 혈관 건강, 고혈압, 동맥경화, 콜레스테롤 억제, 간 기능 개선, 면역력 증진, 노화 예방, 뼈 건강, 골밀도 증진, 빈혈 예방, 위 건강, 소화, 간염, 당뇨 예방, 신경 안정, 열을 제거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. 협심증, 비만에도 좋습니다. 이 씀바귀가. 찬성질이니 과다 복용하시면 설사, 복통 일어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말린 것 오에서 십 그램을 달여 드시면 좋습니다. 특히 고도 비만, 비만에 아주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 씀바귀입니다. 여러분. 씀바귀에는 어, 요 보면은 하, 씀바귀를 이렇게 뜯어보면은 하얀 요 물이 나와요. 어, 요것이 굉장히 몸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죠. 예, 지금 보이는 이 씀바귀는 어, 데쳐서 어, 우려내고 쓴물을 우려내고 나물로 드셔도 좋고요. 또 소금에 절여서 쓴물을 빼고 김치, 겨울 김장할 때 김치로 담아 먹어도 참 맛이 좋은 그런 어, 나물 약초입니다. 예, 나물도 되면서 약성을 갖고 있는 씀바귀. 종류도 여러 종류인데 지금 보이는 요 식물은 씀바귀입니다. 씀바귀. 예.
지금 날씨가 엄청 추운데도 여기는 따뜻하니까 이렇게 푸른 잎과 또 보호색을 띠고 이렇게 어, 부드럽게 순이 올라왔습니다. 여기도 지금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속순은 어, 채취해서 겉절이를 해 드셔도 쌉싸름한 어, 맛이 입맛을 돋굴 수 있는 그런 음, 나물입니다. 그리고 약초입니다. 뿌리도 보면은 쓴맛이 강하지만 쓴맛 우려내고 무침으로 드셔도 입맛을 돋구고 또 약성이 좋으니까 지금 채취해서 또 식용할 수 있는 그런 어린, 어린 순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씀바귀, 예. 입맛을 돋구며 약성을 갖고 있는 씀바귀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